안녕하세요, 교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새로운 게임이 등장을 했는데요. 입양하세요 투로 알려져 있는 오버룩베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재밌는 것들이 만들어져 있을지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짜잔! 어, 시작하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어, 뭔가 고퀄인데? 어, 들어왔다. 어, 이거 뭐야? 아, 출석 체크 이벤트를 하고 있나봐요. 어, 입양이랑 똑같다. 열심히 해놔야지. 자, 지금 모습을 보면은 어, 여기가 내 집인 건가? 어, 뭔가 집이 좀 더 잘 꾸밀 수 있게 바뀐 것 같아요. 어, 이쪽은 화장실 공간인 것 같고, 어, 위에 집 꾸미기 버튼이 있습니다. 어, 이거는 벽지를 바꿀 수 있는 버튼이고요. 어, 이거 집 꾸미기 재밌겠는데?
와우.
아, 저 오른쪽 보석이 돈이구나. 슝. 오, 뭐야? 엄청 넓어. 어, 하늘도 엄청 멋있게 돼 있고요. 어, 근데 사람이 아무도 없나? 어, 사람이다. 안녕하세요. 어, 뭐야? 저기 안녕하세요. 오, 인사해 주셨어.
안녕하세요.
예. 으악. 어, 뭐야? 깜짝이야. 어, 지금 보시면 원래 입양하세요처럼 캐릭터를 공짜로 꾸밀 수가 있고요. 짜잔, 얼굴 바뀌었죠? 자, 이런 식으로 꾸밀 수가 있고, 어, 요 반창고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가방에 보면은 뭐 펫이 있구나. 이거 그냥 주는 건가? 뭐 강아지가 들어있네요. 뭐 새로운 입양에서는 <laughs> 강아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뭔가 어색한데 귀엽긴 하다. 자, 다른 걸 봐보면 뭐 낚싯대랑 삽, 삽도 있고요. 어, 이거 어디에 쓰는 거지? 어, 신기하다. 어, 그리고 차도 하나 받았네요. 오, 오픈 이벤트인가봐. 어, 차도 왠지 모르게 <laughs> 좀 멋있는 것 같습니다. 가보자. 오, 내리막길. 으악, 뭐야. 오, 엄청 빨라졌어. 어, 옆으로 안 가지는데? 안 돼. 으악. 자, 그리고 아래를 잘 보시면 입양처럼 퀘스트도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이번 퀘스트는 피자집에 가서, 아니, 피자집이 왜 이렇게 멋있어? 이것저것 해볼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들어가 보자. 슝. 오, 뭐야? 어, 진짜 비슷하게 생겼다. 제가 주문하면 되나? 안녕하세요. 피자 하나 주세요. 아, 사람이 아니구나. 아니, 근데 영어에서 다 좀 어려운데? 이거 계속하면 영어 공부도 될 것 같아요. 어, 내가 좋아하는 피자는 어, 요즘은 골고루 <laughs> 들어간 게 더 좋더라고요.
허이? 오, 받았다. 오, 피자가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어, 퀘스트를 깨면서 돈을 열심히 모으는 그런 게임인가봐요. 뭐 이런 거 우리가 많이 해봐서 잘할 수 있죠. 아니 근데 맵이 너무 넓어서 차가 없으면 좀 다니기 힘들 것 같아요. 아, 여기가 해변이구나. 여기 사람 많다. 어, 여기는 축구장도 있고요. 어, 되게 잘 만들었어. 어, 대충 쭉 둘러봤는데 입양보다 할 수 있는 컨텐츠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어, 이 사람 유니콘 있다. 어, 여기에선 유니콘이 이렇게 생겼구나. 어, 신기하다. 어, 펫도 다양하게 있나봐요. 펫의 레벨도 있어. 어, 궁금한 걸 댓글에 남겨주시면 천천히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션을 달아주세요. 자, 오늘은 새로운 입양하세요 게임에 놀라봤는데요. 어, 여러분이 보기엔 어떠셨나요? 입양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